열왕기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유다의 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다니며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구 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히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거울에 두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호세아 왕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호세아 왕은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입니다. 호세아 왕을 끝으로 북왕국은 앗수르의 공격을 받아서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 연도가 비씨 칠백이십이 년이다. 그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죠. 자, 이제 일 절을 보시면은 유다의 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리며, 북왕국 이스라엘 왕 마지막 왕의 이름은 호세아입니다. 호세아. 호세아는 구원자라는 뜻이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구원자가 아니라 멸망하는 왕이, 멸망하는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완전히 이름하고는 전혀 다른 그러한 양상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서 구 년간, 구 년간 통치하였다. 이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호세아 왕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 악을 이제 행하는 이 호세아 왕. 그런데 그나마, 그나마 호세아 왕은 다른 선왕들과 같지 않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다른 선왕들, 즉 호세아 앞에 있었던 왕들은 진짜 악한 왕인, 왕들이죠. 호세아는 그 악한 왕들에 비하면은 뭐 끼지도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다. 그래 볼 수 있죠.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은요, 이단 국가죠. 이단 국가, 이단 집단이죠. 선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교회로 치면은 이단이다. 그래 볼 수가 있겠죠. 자, 하나님께서 이단 교회를 심판하십니다.
삼 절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렸다. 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죠. 살만에셀 일 세입니다. 일 세. 살만에셀 일 세가 쳐들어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따라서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를 섬기는 노예국가가 되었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 절 말씀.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호세아 왕은 이집트 파라오에게 사신을 보내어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세아가 이집트가 자기를 도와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앗수르에게 조공을 보내지 않는 것입니다. 화가 난 앗수르 왕 살만에셀은 호세아가 자신을 보고 호세아 왕을 체포하여 감옥에 가두어버리죠. 사실 호세아는 여호와를 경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결국 호세아의 비극적 결말은 매우 비참하죠. 자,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다. 예, 삼 년간. 자, 어, 앗수르 왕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그리고 사마리아를 어떻게 점령하냐면은 음, 쳐들어가지 않습니다. 성벽을 타고 쳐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죽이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은 어, 사마리아 성을 포위를 했습니다. 사마리아 성을 포위를 했는데 한 사람도 사마리아 성 바깥으로 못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삼 년 동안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에 로마가 쳐들어와서 그 로마가 이스라엘 어, 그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을 포위를 했습니다. 포위를 해서 한 사람도 바깥으로 못 나가게 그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일단 물도 공급을 받아야 되고 식량도 공급을 받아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어, 아무것도 공급받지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굶어 죽는 겁니다. 굶어 죽. 그래 마찬가지로 삼 년 동안 성을 에워쌌으니 그래 항복할 때 항복하려면 해, 해라 어, 하면서 예, 앗수르 진들이 어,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막 이제 맛있는 것들을 <laughs> 막 먹는 거예요. 그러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저 사람들 맛있는 거 먹는 거 보고 막 배가 고파가지고 예, 그렇게 삼 년을 버티다가 결국은 항복을 한 것입니다.
예루살렘도 그런 이제 로마가 쳐들어와 가지고요. 빙 둘러싸니까 어, 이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으니까 서로 아기를 잡아먹는 거예요. 아기를 잡아먹고 그 아기가 다 잡아 먹히니까 나중에 어, 아기 엄마들이 아기를 막 숨겨버리고, 그리고 어, 군사들은 아기를 찾아다니고, <laughs> 참 이런 한 어, 주권이 없는 일이 일어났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육 절에 호세아 제구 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를 끌어다가 고산강가에 있는 할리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자, 호세아 왕 칠 년에 사마리아가 완전히 점령하였습니다. 앗수르 왕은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로잡아 갔습니다. 이스라엘 노예들을 데리고 가다가 여러 고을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주시키며 살만네셀과 그 신하들을 자기 나라로, 신하들이 자기 나라로 돌아간 것입니다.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과 백성들은 서서히 멸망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혼혈족이 되어 버리죠. 민족의 정체성이 완전히 사라, 사라져 버립니다. 자, 우리는 사마리아인을 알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요, 맨날 유대인들에게 멸시를 당합니다. 이 혼혈족들, 이 피가 섞인 앗수르와의 피가 섞인 어, 그러한 족속들 하면서 굉장히 조롱하고 놀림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할 것인가? 우리는 하나님을 꽉 붙들어야 됩니다. 오늘 오직 하나님만을 꽉 붙들어야 됩니다. 야곱이 야곱, 얍복 강가에서 여호와의 사자, 즉 예수 그리스도, 자, 여호와의 사자와 싸웠습니다. 얍복 강가에서. 얍복 강가에서 그 여호와의 사자를 꽉 붙들었습니다. 그 여호와의 사자는 예수 그리스도죠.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에, 구약 성경을 읽을 때에 여호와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그렇게 바꾸어서 읽으셔도 됩니다. 왜? 여호와는 이위 하나님이시고 그 이위 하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분, 그분이 이위 하나님. 자, 이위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항상 동일하시고 항상 그의 양떼들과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야곱의 축복, 야곱의 축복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야곱, 그 여호와의 사자를 붙들었던 그 야곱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그죠? 예, 축복이라는 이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바라크라고 합니다. 바라크.
여러분, 바라크는 무슨 뜻이냐면은 무릎을 꿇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무릎을 꿇게 하다. 축복이 뭡니까? 축복은 하나님 앞에서의 복종이 축복입니다. 뭐 이렇게 사업이 잘 되고 뭐 교회가 부흥되고 이게 축복이 아니고요. 축복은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로 무릎을 꿇는가, 아니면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목에, 목을 빳빳하게 세우고 그렇게 살아가느냐. 그것은 저주고, 축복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이것이 축복이다. 바라크다. 무릎 꿇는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